예부터 중촌마을은 사천에서도 전어잡이로 유명한 곳입니다. 여름 기운이 남아있는 해가 지면 중촌마을 사람들은 누구보다 이른 하루를 준비합니다. 칠흑 같은 어둠이 앉은 새벽. 김영삼, 류영덕 씨 부부도 바다에 나갈 준비를 합니다.
두 분이 한 팀이신가 봐요.
선장과 부선장. <laughs>
아, 부선장이세요?
네. <laughs>
지금 높네.
네, 높지 내가 좀. <laughs> 이게 지금 전어하는 애들이 이게 약간 해가 뜰 무렵에 많이 움직이고 해가 질 무렵에 많이 움직이니까 지금부터 이제 한 조업을 하다가 물때 맞춰가지고 이제 한 번에 잡으려고 미리 나가서 준비하는 거예요, 일단.
조업 장소는 항구에서 20분 정도 떨어져 있는 바다.
자, 놓는다.
부표를 던지는 타이밍에 맞춰 아내 영덕 씨도 그물을 던집니다. 그 사이 남편은 배를 천천히 전진시켜 그물을 펼쳐내죠.
잠깐 투망했다가, 투망하고 나서 한 5분에서 10분 있다가 그냥 또 양망할 겁니다, 이거.
말은 없지만 호흡은 척척, 그래서 이심전심이겠죠.
두 분은 얼마나 되셨어요?
저희가 결혼한 지는 한 19년 차 되어 가는데 이게 바다 같이 이렇게 나온 건 한 17년 정도.
야, 니는 성공했다. 어? 참, 여기 시집하고 여기 배도 타보고.
미안해서 하는 말이라는 걸 아내도 압니다.
성공했다, 니 배도 타보고.
그래 맨날 나보고 뭐 너는 시집 잘 왔다 그러던데 이런 것도 한다고. <laughs>
드디어 그물을 거둬들일 시간. 기다리던 전어는 많이 잡혔을까요? 그런데 보고픈 전어는 감감무소식. 태연하려 해도 애가 탑니다.
이러면 안 되는데.
마음 조급해지던 그때
전어다.
전어.
전어가 통통하게 살이 올랐네요.
또 온다 예쁘다.
전어가 할 말이 있다는데. 계속 이야기해봐.
이 가을 이름 그대로 돈이 되는 물고기 전어.
빨리 빼야.
그래서일까요? 전어 다루는 일이 여간 까다롭지 않습니다.
성질 급한 녀석 행여나 상할까 얼른 그물에서 빼주는 게 관건이라죠. 어느덧 마무리된 전어잡이. 전어와 함께 엉뚱하게 걸려들어온 녀석들은 고마운 덤입니다.
이 하얀 거는 대하. 이게 보리새우. 이쪽에서는 오돌이라 그러죠, 오돌이.
오늘 얼마나 잡았어요?
5kg 정도 될는지 모르겠네.
어쩔 수 없지. <laughs> 여기서 만족해야지.
왜 이래밖에 못 잡았노, 니는?
자기가 잡았지, 내가 잡았지.
기대했던 만선은 못했지만 행복 가득 싣고 집으로 돌아옵니다. 배가 들어오기를 기다리던 상인들에게 갓 잡아온 전어를 넘기고 나면
밥 안 한가, 이거?
남은 전어는 새벽부터 고생한 부부의 아침 찬거리.
사장님, 그럼 이제 집으로 가는 거예요?
네, 이제 또 아침에는 또 여기 모여가지고 같이 밥 한 끼 먹고 하거든요, 잘.
마을 주민들의 사랑방이라는 어판장.
전어 많이 잡았어. 영수님이
나이가 엇비슷한지라 다들 친구처럼 지낸다고 합니다.
당기고 달리고 몰라서 갖고 왔지.
저 갔다 오면 여기 다 모여가지고 커피도 한잔 하고 그냥 좀 양이 어땠는지 서로 공유도 하고.
중촌마을에는 비교적 젊은 어부들이 많습니다. 대부분 20대에 고향을 떠났다 돌아온 이들입니다. 지금은 바다에 나가며 마을을 지키고 있습니다.
다 고향이니까 젊어서 직장생활 하다가 이제 IMF 지나고 뭐 사회생활보다도 고향이 더 좋고.
이제는 식구나 다름없죠.
성기 오늘 많이 잡았나?
오늘 2kg 잡았습니다. 2kg.
키로 많이 잡았네. 그래, 밥 먹고.
아, 이거 맛있겠다. 기름 꽉 올랐네, 전어가. 가을 전어는 머리에 깨가 세 마리 들었다고 어르신들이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. 그만큼 구수하다고, 그 기름하고.
전어 맛을 잊지 못해 돌아오는 건 며느리만은 아니었나 봅니다.
꼬맹이 때부터 엄마 뱃속부터 좀 하죠.
아, 정말요?
예.
동생, 난 둘째, 우리 오빠 저 널바다 있지, 우리 오빠. 또 한 명 더 있었는데, 그 이제 조선소 일하러 가고.
가을이면 사천바다로 돌아오는 전어처럼 시영 씨도 10년 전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.
내가 비를 쳐줄까?
반갑고 귀한 전어.
잡는 걸 우리는 여기 잡는데.
하지만 중촌마을 토박이들에게 전어는 살보다 내장이랍니다.
이거는 전어 밤이라고 가을에 깨끗하게 제거해가지고 물기 다 뺀 상태에서 소금 간 해가지고 젓갈을 담아 놓으면 되게 고소하고 가을에 별미로 드실 수 있어요. 이게 조그마한 통에 해갖고 뭐 3만 원씩 이렇게 판매가 돼요. 귀해요. 많이 안 나오죠. 한 마리 하나씩.
밤젓을 담근다는 건 올해도 어김없이 사천바다에 가을이 왔다는 뜻. 바쁜 계절을 준비해야 한다는 말입니다. 함께 하기에 둥글둥글해지고 넉넉해지는 마음. 이 가을 맛에 다시 힘을 내봅니다.
전어를 대체할 수 있는 맛이 없다. 전어 맛.
우리 젓가락 먹을 거야.
맛있냐?
이거 맛있다. 이걸 다신 밥에 딱 얹어가.
아유, 꿀맛이죠. 입에 살살 녹죠, 진짜. 하루 좀 마치고, 아침 좀 마치고, 이렇게 다 같이 밥 먹고, 또 쉬었다가 저녁에 또 조업을 또 시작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계속 전어철에는 그렇게 반복되면서 하니까 뭐 밥 먹을 때가 제일 좋죠.
이만하면 사이좋은 이웃사촌. 기분 좋은 어느 가을날 참 행복한 풍경입니다.